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영화는 어바웃 슈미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배우자의 존재를 깨닫지 못했던 중년 남성의 외로움과 뒤늦은 자기 발견입니다. 영화는 슈미트의 은퇴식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직장을 떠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존재의 정의가 송두리째 뽑혀나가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슈미트는 평생을 보험회사 임원으로 살았습니다. 그의 역할이 곧 자신이었죠. 퇴직 후 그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슈미트가 자신의 텅 빈 사무실에 앉아 비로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과 마주하는 장면. 이전까지 그는 이 질문을 회사의 업무와 직함 뒤에 교묘하게 숨겨왔습니다. 역할이 사라지자 그를 지탱하던 거대한 부정의 벽이 무너집니다. 이 벽 뒤에 숨겨져 있던 것이 바로 외로움과 무의미함입니다. 중년 남성의 외로움은 대개 관계 단절의 외로움이 아니라 존재의 효용성 상실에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나는 이제 아무 쓸모도 없는 사람인가 라는 불안이 그를 집안의 투명인간으로 만드는 핵심 심리입니다. 슈미트의 외로움은 갑작스러운 아내의 죽음 이후 극단적으로 드러납니다. 아내가 죽고 난 뒤 슈미트는 충격보다 더 큰 혼란을 느낍니다. 이 혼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내는 슈미트의 삶에서 배경이자 관리자였습니다.
아내는 집안을 관리하고 딸의 결혼을 추진하며 슈미트의 사회적 체면을 유지시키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슈미트가 아내의 옷장을 정리하다가 아내의 과거 연애 편지와 그녀가 비밀스럽게 즐겼던 삶의 흔적을 발견하는 순간 슈미트는 경악합니다. 이 경악은 내 옆에 저 사람이 내가 아는 그 사람이 아니었다니가 아닙니다. 나는 내 배우자에 대해 이토록 무지했었구나 라는 비극적인 자기 고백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내면적 친밀감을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라 사회적 역할 수행을 위한 동맹에 가까웠습니다. 슈미트는 아내를 아내 역할로만 인식했을 뿐 한 독립된 인간이자 동반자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사라지자 그가 잃은 것은 아내 그 자신이 아니라 자신의 역할 수행을 돕던 보조 시스템의 상실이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슈미트의 뒤늦은 외로움의 근원입니다. 슈미트는 텐진이라는 탄자니아의 어린 소년에게 후원금을 보내며 자신의 삶과 생각을 편지로 씁니다. 이 편지는 단순히 선행이 아닙니다. 이것은 들어줄 이 없는 자신의 내면을 향한 절박한 외침입니다. 그의 편지에는 정작 딸에게는 하지 못하는, 아내에게는 할 수 없었던 자신의 진정한 취약성과 분노, 그리고 후회가 담겨 있습니다. 딸의 결혼식 직전, 슈미트가 딸과 사위에게 느끼는 이질감과 적대감은 사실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했는가 라는 자기 혐오의 투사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가 미처 몰랐던 아내의 따뜻한 마지막 행동을 텐진의 답장 편지를 통해 확인하는 마지막 장면.
슈미트는 평생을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지위에 갇혀 살았지만 텐진에게 보낸 편지라는 혼자만의 고백 공간을 통해 비로소 워렌 슈미트라는 한 인간의 외로움과 공허를 마주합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은 뒤늦게나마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수용하는 시작점이 됩니다. 어바웃 슈미트는 중년 남성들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배우자를 당신의 삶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고유한 삶을 가진 한 사람의 동반자로 대하고 있습니까? 정년퇴직 후 직업적 역할이 사라졌을 때 당신의 삶에 남는 것은 당신이 외면했던 배우자와 배우자가 외면했던 당신 자신뿐입니다. 슈미트의 여정은 이 두 존재를 뒤늦게 깨닫는 고독하고도 처절한 여정입니다. 이 통찰이 당신의 삶과 관계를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